자, 지금부터 저 논문을 본 적혈구 내부 구조 보여드릴게요. 적혈구의 특징도 한번 모든 걸 다 비워버린 사람이에요. 전용 컨테이너 박스로 바뀐 세포니까네. 구조가 어떤 생각을 조금만 하시면 적혈구는 우리 인간 보통 세포는 일 년을 공부해야 되는데 적혈구 내부는 일주일이면 끝나요. 일주일 것도 할 거 없어요. 지금 오늘 저한테 삼십 분 딱 들으면 아, 대충 이게 왜 이렇게 됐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적혈구를 이제 세워서 그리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알죠? 도넛처럼 생겼다는 알죠? 어, 직경은 얼마냐 하면 평균 한 칠 마이크로입니다. 칠 마이크로 기본하셔야 돼요. 칠 마이크로. 이 속에는 헤모글로빈이 이억 팔천만 개나 들어있어요. 분자가. 간단히 보면 그 분자밖에 없다 생각하시면 돼요. 간단하게. 그 아주 특화된 적혈구야말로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 가장 참 재밌고 놀라운 대상이에요. 네. 자, 적혈구에 <clears throat> 일단 그 적혈구 안에 들어가 있는 구조가 저 빨리 합니다. 이온 채널들이 있어요. 당연하죠. 이온 채널 빨리 그려주겠습니다. 이온 채널이 어, 이온 채널이 몇 개만 우선 그리겠습니다. 대표로. 워낙 많으니까네. 이온 채널을 내가 네 개만 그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양방향입니다. 이쪽에, 이쪽부터. 요거는 뭐 다른 세포에도 다 있고 하는데 한 번 더 보세요. 들어오는 거 먼저 그리시고 나가는 거. 요게 들어오는 게 뭐냐 하면, 어, 칼륨 세 개가 들어오고, 이 숫자가 중요합니다. 나가는 거 나트륨 두 개가 들어오는 요 채널은 우리 적혈구만 있는 게 아니고 모든 세포에 있다 생각하십니다. brain 세포든. 우리 brain에 쓰는 에너지에 내가 정확한 숫자는 모르는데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에너지가, brain에 쓰는 에너지가 요 채널을 가동하는 데 쓰는 에너지입니다. 요 채널 이름이 그 유명한 칼륨 나트륨 채널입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 부르느냐 하면 엔에이케이 펌프라고 합니다. 여기에 자 보세요. 칼륨 이온, 칼륨 이온 세 개 들어오면 나트륨 두 개 내보냅니다. 근데 이거 공짜로 되는 게 아니고 에너지를 써, 에이티피를 써야 돼요. 그래서 우리 brain에서 에너지를 가장 많이 쓰는 부분이 요 채널 작동하는 겁니다. 적혈구도 마찬가지고 이 채널 작동하는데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요. 오케이? 됐어요. 두 번째 요 채널이, 요거 있는 채널이, 요 채널이 가장 핵심입니다. 요 내가 빨, 제가 강의할 때 모든 정보의 핵심은 빨간색에 적는 거 있습니다. 그렇게 따라오시면 돼요. 요거에 내보내 들어오는 거는 뭐냐 하면 염소가 들어옵니다. Chloride.
나가는 게 뭐냐면, 자, 이거 저한테 우주 지질학 강의 듣는 사람들 다 알 거예요. 중탄산 에이치씨오쓰리 마이너스가 나갑니다. 요걸 이해하셔야 이 적혈구 나중에 호흡까지 다 이해하는 관건이 있습니다. 요걸 그 생리학 하는 사람들은 이걸 어 chlorine chlorine 그 캐리어라 그래요. 그러니까 어, 아 갑자기 요 염소가 들어오고 반대로 중탄산 이온이 나가요. 예. 그래서 이거를 exchange라 그래요. 서로 바꿔치기 하죠. 요, 요 채널이 적혈구에서 가장 핵심입니다. 요 채널이. 요 채널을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 요 채널은 뭐냐면, 어, 양성자는 들어가고, 염, 칼슘 이가를 빼내닙니다. 이걸 칼슘 펌프라고 합니다. 네, 에너지 드는 거죠, 펌프는. 요 칼슘. 자, 요 칼슘도 attention 하셔야 돼요. 이 적혈구가 고장 났거나 적혈구가 변형되는 주범이 칼슘이 많이 축적되면 못 씁니다, 적혈구는. 그래서 무슨 수로 쓰든 적혈구는 칼슘을 내보내려고 그래야 돼요. 그래서 칼슘 펌프 핵심입니다. 그래서 적혈구에 변형이 일어났고 기능이 떨어졌다 하면 주범이 칼슘, 칼슘이 많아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네 번째 있는 이 채널은 앞에서 나왔던 aquaporin입니다. Aquaporin은 물이 들락거리는 겁니다. 들어갔다 나왔다 전부 다 물 분자가 합니다. 에이치투오가. 야, 이거 되게 그냥 들어가고 채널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야, 또 이 채널 갖고 다 하나하나 조절하는구나. 물, 분자 단위 물, 분자 단위 물. Attention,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말들이. 우리는 물을 액체 줄 줄 아는데 이 세포 레벨에서 가면요, 분자 레벨에서 물을 카운트 해줘야 돼요. 그러면 그 물은 분자 레벨에서 보면 이산화탄소나 뭐 비슷해요, 거의. 분자 레벨에서는. 그래서 이 분자 레벨에서 물을 해갖고 요걸 뭐라면 aqua, aquaporin이라 그래요. Aquaporin 에이원입니다. 요 에이큐라 그래요. 이, 이 채널을 이쪽에 에이큐, 에이큐 원, 원일 거예요. 예. 이게 에이큐 원, 투, 쓰리, 포 있습니다. 포가 특히 중요해요. 요걸 그 유명한 chloride shift입니다. 염, 이걸 shift라 그래요. S H I F T E R. Chloride shift라 그래요. 굉장히 유명한 말입니다. 이게. 생리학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런데 이게 나가는 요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호흡할 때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는 그 과정을 할 때 요 채널을 이해하셔야 돼요. 적혈구에서 특히 중요합니다. 적혈구에서는. 그래서 요 채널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아는 게, 어, 미토콘드, 저, 적혈구 내부에 이해하는 데 가장 중요해요. 그러면 아까 이 chloride shifter, 요 채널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가가 적혈구 내부 구조의 핵심의 거의, 거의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내부 구조를 그려주면 이렇게 돼 있어요. 적혈구의 인지질 이중막, 지금 요, 요 구조만 이해하시면 돼요. 요 구조만. 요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나 하면 여기에 <clears throat> 채널들이 있어요. 자, 인지질 막입니다. 채널들이 어떤 식으로 박혀 있나 하면 하나, 요렇게 그리시면 돼요. 이게 tetrapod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뭐냐면 이걸 tetramer라 그래요. 네 개 유닛입니다. 이 단백질 컴플렉스가 모듈이 네 개입니다. 예, 모듈 네 개가 요렇게 돼 있고, 요거에 이, 이게 안에 cytosol이죠. 이 미토콘드리아 내부입니다. 아니, 적혈구 내부 쪽으로 꼬리가 나 있어요. 말단 꼬리가. 자, 잘 들었어요? 말단 꼬리가 나와 있고, 이 전부 다 단백질 꼬리입니다. 아미노산 서열이죠. 그럼 요렇게 또, 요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연결이 돼 있고, <clears throat> 이거 좀 길게 그려주세요. 요걸 이해하는 게 밑, 적혈구를 이, 조금 생, 생각 좀 하신 분들은 금방 따라올 수 있습니다. 요렇게 꼬리가 있고, 요거에, 그 다음에 여기에 그 바탕에 해당되는 안전한 공극 기지 비슷한 기지가 이렇게 있어요. 요 밖에 있어요. 요렇게 만나요. 요렇게 돼 있어요. 요 단백질이 뭐냐면 ankyrin이라는 단백질이요. 예. 어때요? ankyrin이라는 단백질이고, 요거에 이 지금 이 네 개의 단백질 subunit 밑에 다리 내려오는 이쪽에, 자, 이 빨간 걸 하겠습니다. 여기에 효소들이 갖다 붙어요. 요 다섯 개만 이해하시면 이게, 아, 이게 적혈구 전체 핵심이구나 금방 이해하십니다. 이 다섯 개가 뭐냐면, 요 효소가 뭐냐면, 요새 aldolase입니다. Aldolase. 예, aldolase. Aldolase고, 저 빨리 합니다. 그 다음에, 요 꼭 뭐, 요거에 뭐, 뭐 해야 되냐 하면, phospho, phospho, fructokinase입니다. Kinase는 뭐냐면 인산기를 갖다 붙여주는 효소를 kinase라 그래요. 그 다음에 요게 뭐냐면 지 쓰리 피, 지 쓰리 피 D라 그래요. 이렇게 약자인데 이 D가 뭐냐면 D, D E, dehydrogenase예요. 수소를 떼내는 거예요. 양성자 떼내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뭐냐면 적혈구는 미토콘드리아가 없기 때문에 티씨에이 사이클이 없어요. 당연하죠. 그럼 적혈구는 에너지를 전적으로 해당작용에서 만들어내요. 그럼 해당작용에 하는 효소들이 저거에 결합되어 있다는 거예요. aldolase 같은 거. 그 다음에 지쓰리피가 이거잖아요. 지쓰리피에 수소를 떼내는 효소가 저 있다는 거예요. 저게 뭐냐면 해당작용의 가장 핵심 효소들이 지금 여기에 링크되어 있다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이게 바로 뭐냐면 glycolysis입니다. 아죠? Glycolytic enzyme입니다. Glycolytic enzyme들이요. 예, 요거, 요거, 요거 연결됐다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는 뭐냐면 헤모글로빈이요. 헤모글로빈이 요 와서 붙는다는 말이에요. 또 요거는 다음 시간에 이야기 드릴 거예요. 엠이티에이치비라는 게 있어요. 일단 적어 놓으세요. 오늘, 오늘 다 다룰 시간이 없어요. 이렇게 돼 있고요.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거만 딱 봐도 금방 이해되는 게 뭐냐면, 아, 이게 미토콘드리아, 아니, 적혈구 안에서 적혈구가 뭘 작용을 해야 되면 에너지가 필요하니까 그 에이티피, 해당 작용 투 에이티피, 두 개 에이티피 분자 만들잖아요. 그걸로 먹고 살아요. 자, 적혈구가 왜 중요하다? 딱 한마디로 이야기 드릴게요. 우리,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가장 많이 쓰는 게 brain이잖아요. Brain이 에너지를 쓰는데 에너지를 얼마 쓰느냐면 적어줄게요. Brain이 에너지를 glucose만 쓰잖아요. Brain이 에너지를 쓰는 게 glucose 사 그램입니다. 시간당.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가장 집중했을 때, 막 생사를 가르면 그 정도로 집중했을 때가 십 그램 씁니다. 시간당. 그 내가 중 강의 때 이야기했었죠. 요거 기억해놔야 돼요. 평균 해갖고 우리 보통 때, 어, 시간당 brain이 glucose만 쓰잖아요. 알죠? Glucose를 사 그램 써요. 그럼 하루에, 하루에 스무 시간 잡으면, 어, 그래, 열 시간 같으면 사십. 그게 대략 백 그램쯤 되죠. 그래서 우리가 백 그램 정도 그 glucose 쓴다 이야기 들어보셨죠? 네, 이렇게 brain 다 쓰는 거예요. 물론 다, brain이 전체 다는 아니죠. 어, brain이 에너지 전체는 아니고. 근데, 자, 그런데 적혈구에서 에너지를 어떻게 쓰느냐 하면요. 알비씨, 적혈구입니다. 알비씨에서 시간당 이 그램을 써요. Oh my science. 놀라워해야 돼요, 여러분들. Brain에 쓰는 에너지의 반을 적혈구가 씁니다. 적혈구가 에너지 쓰는 거 느껴본 적 있나요? 아무도 못 느꼈죠? 이게 비교, 단순 비교가 하면 안 되는 게, 보세요. 우리 brain이 glucose 해갖고 티씨, 우리 brain 세포는 미토콘드리아 벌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삼십, 삼십육 에이티피를 만들잖아요. 근데 야는, 적혈구는 티씨에이 사이클 없잖아요. 미토콘드리아 없어갖고. 그런데도 반을 쓴다는 말은, 이건 기절할 일이에요. 나는 이 지식이 그냥 뻥 갔어요.
여러분들 공부를 할 때 경악을 하면서 놀라워해야 돼요. Brain, 실제로 넷로 따지면 brain에 쓰는 에너지의 한 다섯 배는 쓸 거예요, 적혈구가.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아무도 적혈구가 에너지 쓰는 거 생각도 안 했죠. 예. 그래서 내가 이걸 딱 보면서 몇 달 전부터, 아, 리셋, 처음부터 다시 공부해야 되겠다. 적혈구 다시 공부해야 되겠다. 진짜 중요한 거 우리가 놔두고, 예. 적혈구 숫자가 우리 몸, 몸이 육십 조개라면 그 적혈구 숫자가 삼십 조개입니다. 적혈구 숫자가 우리 몸 전체 세포의 반입니다. 이건 생리학 책에 나와요. 그 정도로 많고, 그리고 에너지 쓰는 것도 엄청 에너지 쓰는데 에너지를 어떻게 만드느냐 하면 가장 구식인 저 미토콘드리아 간에 티씨에이 사이클 해당작용밖에 못해요. 티씨에이 사이클 못 돌려요. 산소 안 들어가요. 티씨에이 사이클 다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면 요거, 아, 요게 해당작용 효소 요 밖에 있구나. 그 다음 요거는 뭐죠? 바로 산소 관계 있죠. 산소 해갖고 이 사람 탄소 뽑고 산소 내보내고 하는 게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뭐냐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요, 요, 요 효소군을 뭐라 그러냐면 호흡과 대사작용을 한꺼번에 하는 이 센터예요. 그래서 요거만, 적혈구 요거만 이해하시면 적혈구의 기능의 구십 퍼센트 다, 아, 저거구나 하는 것만 알아요. 오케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요 하나 더. 그러면 여기에 글루코스가 들어와야 되잖아요. 적혈구에. 들어오면 통로가 있어야 되죠. 통로가 요거 있다는 거예요. 너무 재밌어요. 하나는 다 풀려요. 통로 봤더니, 와, 논문을 봤더니 요거에 글루코스 전용 하이웨이가 요렇게 있는 거예요. 그 이름이 뭐냐면 지엘티, glu, glucose transporter. 네, glucose transporter 요거 있어요. 지엘티 아마 이게 원일 거예요. 이게 또 원, 투, 쓰리 다 있죠. 그 양쪽에 딱 두 개 붙어 있어요. 세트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감 잡았죠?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자, 이제 말이 되죠, 그러면. 자, 어떻게 되겠어요? 글루코스가 여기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여기로 글루코스가, 이거 적어줄게요. 글루코스가 여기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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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와갖고 여기 있는 효소들이 쫙 동작해갖고 저해로 돌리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투 에이티피, 이거 적어줄게요. 그러면 딱 하면 투 에이티피. 요거 먹고 사는 거예요. 그 요거, 요거, 요거 효소는 다 한다는 거예요. 아, 뭐, 다 공부했는 건데 뭐. 딱 보면 알지, 그야. 됐죠? 그러면 이게 뭐죠? 이쪽이 세포 바깥, 적혈구 바깥이라는 거예요. 적혈구 바깥은 어디예요? 질문, 적혈구 바깥은 어디예요? 혈장이잖아요. 플라즈마잖아요. 됐죠? 예. 혈장이 뭐가 녹아나면서 요 nutrient 있죠? 요거죠. 됐죠? 요거서 글루코스가 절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하면, 어, <clears throat> 자, 적혈구라는 게, 그 다음 상식해보죠. 이 모양이 찌그러지 마, 찌, 저 이렇게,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탄력이 있다 그랬잖아요. 탄력이 있으면 안에 뭔가, 뭔가 받쳐줘야 될 거 아닙니까? 상식적으로. 이 모양이 안 찌그러지려면 항상 요 모양 있고, 그러니까 요 모양 구성하고 있다가 모세혈관 들어갈 때는 접어진다 그랬죠. 그 정도로 하려면 여기에 뭔가 탄력 있는 구조가 있어야 되죠. 그걸 내가 그려주면 이렇게 돼 있어요. 탄력 있는 구조가 굳이 그려주려면 이렇게 이렇게 망으로 돼 있어요. 다른 거 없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안에 있는, <clears throat> 이 안에 가득 벅적벅적거리는 건 뭐죠? 예, 헤모글로빈이요. 헤모글로빈이 하나에 몇 개? 예, 대 이 점 팔 곱하기 십의 십의 팔 승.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럼, 아, 이 집안은, 아, 알았어. 야, 이거, 이거, 곡식 창고네. 곡식 가장, 가장 창고네. 아, 그래, 알았어. 이게 무슨 말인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요 구조, 요, 요 망, 세망. 이거 어떻게 되냐면 바로 요거 있어요. 이제 금방 이제 적혈구가 뭔지 이제 본질을 그냥 할 거야. 망이 어떻게 됐냐면 여기에 콜라겐 같은 로프 줄이 이렇게 나 있어요. 이 줄이 두 가닥이에요. 이걸 뭐라 그러냐면 spectrin이라고 해요. 이 단백질이 가장 커요. spectrin, spectrin인데 알파하고 베타 두 가닥이 있어요. 이걸 dimer라 그래요. Spectrin dimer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요, 요거 있는 모든 이 기지가처럼 생긴 요걸 뭐라 하냐면 ankyrin이라고 해요. Ankyrin 단백질이요. 굉장히 큰, 이것도 상당히 큰 거예요. 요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어, 적혈구 안에는 몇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Ankyrin, spectrin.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게 본체가 있잖아요. 이게 tetramer 있죠. 요게 이름이 뭐냐면 밴드 쓰리요. 요게 가장 핵심적인 단백질입니다. 가장 큽니다. 이게 밴드 쓰리. 밴드 쓰리 단백질이요. 이게 tetramer예요. Tetramer. 됐죠? 자, 거의 다 왔어요. 자, 그 다음에 뭐가 있느냐 하면 이쪽에, 이쪽에 간을, 이 관통 단백질이 또 하나가 돼 있어요. 이쪽에 또 세트가 있어요. 자, 요 단백질은 어떻게 됐나 하면 쫙 해갖고 안테나가 나 있어요. 안테나가. 아, 이제 좀 이제 생각하는 사람은 감 잡을 거예요. 어이, 이게 뭐야? 안테나가 이렇게 나 있어요.
예. 요게 뭐냐 하면, 어, 조금 어렵습니다. 어, glycoprotein이라 그래요. 이걸. 뭐냐면 요게 protein이잖아요. 요게 뭐냐면 glucose 계열입니다. 포도당 종류입니다. 그리고 당사슬이라 그래요. 들어보셨죠? 당사슬이 나왔어요. 여러분, 요게 바로 뭐냐면 A, A형, O형, B형 알죠? 그 적혈구가 바로 혈액형을 결정해 주잖아요. 그 나와 있는 사슬입니다. 근데 엄밀히 그 뒤에 설명드려요. 요게, 요게 대충은 맞는 이야기인데 엄밀히 말하면 틀린 이야기입니다. 일단 내가 그런데 요거 한 예입니다. 네, 뒤에 설명드릴게요. 요게 이름이 뭐냐면 glyco, glycoprotein. 자, glycoprotein이란 말은 여기에 이, 이거는 protein이고, 요거는 protein이고, 요게 glyco예요. Glyco란 말은 glucose란 말이잖아요. 이렇게 된 겁니다. 예, 요 단백질이 glycoprotein 단백질인데, 요걸 당 단백질이에요. 들어보셨죠? 건강진단할 때 혈액을 당 단백질 어쩌고 하잖아요. 요게 당 단백질인데, 사실은 이거 다른 것도 다 당, 당사슬이 있어요. 너무 복잡하게 안 그리는 거예요. 오케이? 요게 지금 요 당 단백질인데, 요거 들어가는 당은 굉장히 특수한 당이에요. 어, sialic, sialic산 들어보셨어요? 어, 실, 실, 음. 스펠링 S, 실, sialic, sialic, 어, sorry, sialic. Sialic acid요. 이거 꼭 기억해 놓으세요. Sialic산이요. Sialic산이요. 좀 어렵습니다. 뒤에 나 요건 다음 시간에 오늘 다 못해요. Sialic산이 들어가 있어요. 네. Sialic. 그래서 glyco가, glyco 성분에 sialic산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기억하세요. 됐어요? 그게 중요합니다. 네. 이게 brain 쪽에 있는, 어, N-acetyl muramic 산이라고 있어요. 예. 지질에 대해서 더 깊이 들어가야 돼요. 예, 지금 시간 없고. 요렇게 된 요게, 요게 하나의 기본 세트입니다. 요 기본 세트가 어디에 있느냐 하면, 이걸, 요걸, 요 그림을, 요 평, 요 부분을 요렇게 잘라갖고 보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나 하면, 어, 이렇게 돼 있어요. 요 그림 좀 어려운데. 이렇게, 요 한번 따라 그려볼게요. 이렇게 해갖고, 이, 이렇게 망상으로 돼 있어요. 그 육각형 형태로 돼 있어요. 육각형. 육각형 너무 번지러우니까 내가 그렇게 안 그리고, 요렇게 되는데, 뭐가? 이 spectrin이, spectrin으로 알파, 베타, spectrin dimer 높, 높은 줄이 적혈구가 있다 하면 적혈구 안쪽 면에 그물처럼 돼 있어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요게, 요게 뭐냐면 우산 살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산 살에, 우산이 팽팽해지잖아요. 우산 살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살에 해당되는 게 요겁니다. Ankyrin입니다. 아, spectrin입니다. 아시겠어요? Spectrin 알파, 베타가 요 두 가, 여기 하나를 그랬는데 두 개 이렇게 꼬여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됐죠? 그리고 지금 요 유닛들은 어디에 있느냐 하면 요 유닛들은 요게 엄밀히 그러면 이렇게 해서 육각형이 나와요. 상당히 기하학적으로 특이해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가운데, 요 가운데 있는, 요 가운데 이렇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 가운데 있는 게 지금 요 band three complex요. 됐죠? 지금 요 전체가 요 가운데 있어요. 요걸 부르는 이름이 있는데 band three ankyrin complex라 그래요. Band three 예, ankyrin만 적으면 돼요. 요게 ankyrin이에요. 사실 그렇게 나와요, 논문에는. Ankyrin. 자, 이제 그림 그려지나요? 무슨 말인지. 이, 이 적혈구를 이렇게 잘라갖고 이렇게 뒤집어 보면 요거 붙어갖고 이 망이 나오는데 망의 요, 요 교점 가운데에 요 시스템이 뭐 수만 개 박혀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제 다 구조 알잖아요. 그래서 요거가 spectrin, 요게 알파 베타 spectrin이고 ankyrin이 요렇게 이렇게 해갖고 요렇게, 요렇게 요 중간 지점에 ankyrin이 섬처럼 다 박혀 있는 거예요. Ankyrin이. 예, 이제 그럼 금방 이해될 거예요. 조금 돌아간 사람들은. 요렇게 해갖고 요거, 요거다, 요거다 기지를 세워놓은 거예요. 이렇게. 됐죠? 기가 막힌 구조로 돼 있잖아요. 대, 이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요게 적혈구의 단면 구조고, 내부 구조도 다 이거밖에 없어요. 내부 구조 뭐가 있어? 다 없었잖아요. 핵도 없고, 미토콘드리아도 없고, 골기체 없고, 다 없어요. 뭐가 있느냐 하면, 이거. 이거, 이거밖에 없어요. 어, 적혈구. 아니, 헤모글로빈 이 점 팔 곱하기 십의 칠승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거 적혈구를 안다는 말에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헤모글로빈이라는 분자를 알, 아는 거예요. 그럼 헤모글로빈에 있는 그 헴 속에, 자, 그래서 빨리 계산해 줄게요. 이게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적혈구가 생성되는 레이트, 적혈구가 삼 곱하기 십의 육성 개초. 자, 이거를 하루를 보통, 어, 십만 초로 계산하면 돼요. 대략 십만 초. 하루가 십만 초요. 하루가 십만 초가 십에 얼마죠? 십만 있고 오성이죠. 그러면 하루에 이게 적혈구가 몇 개, 몇 개 만들어지는가 보세요. 그러면 삼 곱하기 십의 십일 성이죠. 자, 이게 몇 개예요? 이게 데이. 이거 얼마 있죠? 삼천억 개잖아요. 삼천억 개 맞을 겁니다. 삼천억 개 됐죠. 그런데 적혈구가 수명이 백이십 일이거든요. 그거 다 알죠? 다 아나? 모르겠다. 예, 작년도 했으니까. 백 일, 백 일로 치면 곱하기 십의 이승을 해주면 되죠. 그러면 삼 곱하기 십의 십삼 승이 되죠. 이게 뭐냐 하면 백 일 동안에.
이게 평균 수명입니다. 이게 몇 개냐 하면 삼십조 개입니다. 됐죠? 요건 계산해 놓으세요. 그래서 적혈구 개수는 수명 동안에 계속 유지가 되니까 일정한 어느 순간에 딱 잘라봐도 우리 몸속에 있는 적혈구 개수는 삼십조 개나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 전체 세포가 뭐 숫자 따라 다른데 대략 육십칠조, 육십조 개라고 하고 칠십조 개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대략 이야기해갖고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세포의 반 정도가 적혈구입니다. 올인하셔야 돼요. 적혈구에 올인하셔야 돼요.